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20절까지지만 16절까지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장 1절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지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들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전쟁에 관련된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들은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이 아니라 정착 이유를 고려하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정착 후 전쟁을 치르게 할 때를 내다보시고 이런 말씀을 주시고 있는데요. 이러한 말씀을 주신 배경을 우리가 넘겨짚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리적인 위치로 인해 끊임없는 갈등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남쪽 애굽에서 북쪽에 있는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여행하는 사람들이 참 많고요. 그로 인해 이 가나안을 통과하면서 이 동서남북으로 이 적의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방에 갈등 및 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런 갈등이 커져서 결국에는 이 돌이킬 수 없는 전쟁에 이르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이 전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갈등이 사방에 있고, 그뿐 아니라 이 이스라엘의 전쟁에서는 항상 따라오는 핸디캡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전쟁 수행 능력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들의 이 전쟁 수행 능력이 매우 뒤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문적인 군사 훈련을 받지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모든 나라에서는 이 군사 훈련이라는 것이 필수적으로 존재하고, 그리고 군력에 의해 나라가 유지됩니다. 즉, 이 군력이라는 것은 필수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고 그것에 목숨을 걸어야만 나라가 유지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군사훈련이 이스라엘에게는 하루 일상의 루틴이 아니었고 그것이 주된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나라를 방어하고 보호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처참할 정도로 없었다라는 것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사 훈련에 이 나라의 안위를 맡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만, 하나님의 능력에게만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군사 훈련도 없이 어떻게 전쟁에 나갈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은 이와 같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날마다 매 순간 하나님께 시선을 두며 나아갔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은 이 솔로몬 시대까지 오직 보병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는 수천 년 동안 말이 없었다라는 것인데, 군대에서 기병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쟁이 발발했을 때 적들이 동서남북에서 쳐들어오게 되면 말이 없고, 그리고 육군으로만 대처가 가능할까요? 실내로 육군이 그 위치까지, 전쟁이 발발한 그 위치까지 가는데 몇 날 며칠 걸립니다. 실내로 남쪽 맨 아래 부산이나 여수 쪽에 이제 적이 쳐들어오게 되면 서울에서 보병이 부산까지 간다라고 합시다. 거리는 약 한 500km 정도가 될 텐데 육군이 하루에 60km를 간다라고 한다면 8일에서 9일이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8일에서 9일 동안 걸어가는 그 순간 동안 부산은 점령당할 수밖에, 함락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기병을 많이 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도 안 되어서, 아니면 하루 이틀밖에 안 되어서 그 부산에 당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기병은 전투의 승패를 가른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한 드라마가 반영되었었는데 거란 고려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 고려가 큰 위기를 초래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현종이 강조 장군에게 명하길 거란을 격파하라라고 하면서 이 왕의 칼을 쥐어주었고, 이에 이 강조와 거란족이 싸우게 됩니다. 한 전투에서, 첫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게 되었고, 강조 장군은 승기를 잡았다라고 생각하였고 승리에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면이 뚫려 있는 한복판에서 진을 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밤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거란군의 소수 기병만으로 순식간에 강조를 사로잡은 사건이 있었죠. 이로 인해 고려가 멸망할 뻔했었는데, 역사학자들이 특히 이 몽골이라는 작은 민족이 이 중국이라는 거대한 땅을 제패할 수 있었던 요인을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기병. 징기스칸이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을 건설했던 이유는 기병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기병은 전쟁에서 매우 승패를 가르는, 그리고 나라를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기병이 없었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기병을 많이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 때의 이 신명기의 말씀이 깨지게 되죠. 솔로몬이 그렇게 많이 말을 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솔로몬이 그렇게 말을 많이 둔 이유는 아마도 그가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 순간 나아가기 귀찮은 게으른 그 마음 때문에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가서 전쟁이 날 때마다 전쟁에 제단을 쌓고 짐승 잡아서 피 흘리는 거, 그거 쉬운 일 아니거든요. 매 순간마다 게으른 마음, 그런 어떤 나태한 마음을 다 내려놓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것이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는 그런 예배의 과정을 다 내려놓고 아마도 단순히 기병만을 보낸 채 그런 어려움, 그 사소한 그 전쟁들을 기병만을 보낸 채 아마도 해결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것이 먹고 살만하다 싶으면 평안하면 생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평안하고 가장 행복하다라고 느낄 때 도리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는 그런 성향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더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간절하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적이 언제였었나요? 사방에 적이 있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숨쉬기조차 힘들 때가, 그때가 하나님을 매 순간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이 사도 바울의 권고의 말씀처럼 날마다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사무엘의 고백처럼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 그 영혼을 성도님께서 매일 드리는 그 기도로 먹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항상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은 항상 수적으로 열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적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 있었는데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마음이 내부의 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분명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심에도 미래의 약속을 붙잡지 않고 그리고 압도적인 군사에 우리가 때로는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전쟁에서 승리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 적 앞에 두려울 때 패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두려움이 있지만 때로는 그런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고 무너지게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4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전쟁의 승패는 내 자신의 군사력, 내가 어느 정도 능력이 있고 내 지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패배하게 하는 것은 적군의 압도적인 그 군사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열악한 군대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그 사람들을 도리어 축소시키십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은 도리어 가정의 상황을 고려하시어 군대를 축소시키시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군인을 돌려 보내신 몇 가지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 케이스들이 바로 무엇이냐면, 새 집을 지었는데 거기서 살아본 적이 없고 그것을 여호와께 봉헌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은 집으로 돌아갈만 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포도원을 만든 사람, 그 사람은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전쟁 중에 목숨을 잃게 되면 그의 재산이 뺏기게 되고 이 포도원의 수입이 가족에게 돌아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포도원을 만든 사람은 전쟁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약혼한 사람도 결혼한 첫 해 내내 이 군 복무에서 면제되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국지전이 자주 발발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흔들리게 하고 우리의 신앙을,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런 사소한 전쟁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자주 발생합니다. 지금이야 칼과 창이 오가는 전쟁은 없지만 영적 전쟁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소한 전쟁조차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처한 상황에, 내가 처한 어려움에 무관심하시지 않으십니다. 항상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삶을 살피시더라는 것입니다. 진실하시고 성실하시고 선하신 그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국지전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있고 날마다 깨어있어 오늘 하루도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방에 때로는 적으로 둘러싸여 있고 우리의 심령을 힘들게 하고 그 국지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때로는 패배할 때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이 오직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의 주권과 그 은혜로 계획 속에서 전쟁이 진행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순간마다 나의 능력과 나의 지혜에 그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시선을 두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의 순간마다, 영적 전쟁에 진행될 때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의 마음을 둠으로써 이 전쟁 가운데 우리가 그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하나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입니다. 사소한 국지전에 신앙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살피시고 누구보다 잘 아시는 그 하나님 의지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마음 다하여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심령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우리 심령 가운데 더하여 주옵소서. 사소한 전쟁이, 사소한 국지전이 우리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 우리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정말 그 전쟁에 처한 그 상황 가운데 두려움으로 우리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전쟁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에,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그 전쟁 가운데 우리가 쓰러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을 항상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권능의 약속을 우리가 날마다 붙잡고 주님께 소망을 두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만져주사 우리가 주 안에서 주 뜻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 없이 사랑 없이 말씀 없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을 붙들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주님의 이 복된 공동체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전쟁 가운데 무너지지 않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혹여나 마음이 심란하며 수많은 이 외부적 상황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전쟁이 발발함으로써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상황이 올지라도 오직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없이 말씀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심령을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영혼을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심령을 오직 그리스도께 시선을 두며 그리스도께 마음을 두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단 한 분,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님 주신 힘으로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도 가운데 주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주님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